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따다님 레고 로봇 뭐 사야 돼요? 레고 로봇 추천 좀요! 레고 로봇 순위 좀요! 레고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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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을 엄청 달아주셨는데 도대체 어떤 걸 사야 할지 오늘 확실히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 제가 전에 레고 로봇 추천 영상을 찍은 적이 있긴 한데 그때는 닌자고 시리즈 안에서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모든 레고 시리즈 중에서 꼭 사야 할 레고 로봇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정말 엄청난 녀석들이 많아서 뽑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팔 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위는 소닉 사이클론 대 메탈 소닉입니다. 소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정말 필구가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요. 소닉 게임에서 테일즈가 타고 다니던 비행기 토네이도 쓰리는 이족 보행 병기인 사이클론 모드로 변신할 수가 있었다는 거, 그 모습을 레고로 아주 완벽하게 구현해 주었습니다. 여기가 조종석인데 야, 이거 타고 있으니까 테일즈 표정도 완전 자신만만하네. 무장은 앞쪽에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대포가 하나 있고 뒤쪽에 스터드 슈터가 달려 있고요. 볼관절이라서 요 정도까지 이제 총이 꺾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로봇은 다리가 정말 특이했는데 자유관절을 써서 앞뒤로 움직이는 것 플러스 중간에도 볼관절이 있어서 마치 무릎관절 같은 느낌으로다가 여기만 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었어요. 또한 뒤에 보시면 이런 바퀴도 달려있는데 이 다리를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 발을 내려주면 이런 식으로 비행 모드로 체인지가 된다는 거. 발 뒤에 바퀴가 달려있으니까 거의 뭐 이거 힐리스 타는 것 같네. 이 제품에 스티커도 전혀 없었고요. 메탈 소닉 피규어까지 얻을 수 있는데 가격도 사만 사천구백 원. 야, 요즘 같은 시대에 진짜 어메이징한 세트이지 않나. 여러분들은 디즈니 영화 월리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기에는 월리와 이브라는 두 로봇이 나오는데 진짜 이거 너무 귀여워서 레고로 나와도 정말 잘 어울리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된 세트가 나왔습니다. 칠 위는 디즈니 월리와 이브입니다. 브릭수 팔백십일 개, 가격이 구만 구천 원으로 디즈니 제품 치고는 굉장히 좀 싸게 나왔어요. 게다가 월리와 이브 퀄리티도 요 사이즈에서 만들 수 있는 거의 최상급이 아닌가. 사실 전에 브리케즈 버전으로 먼저 나온 게 있긴 했는데 이건 솔직히 너무 아니잖아 진짜. 영화에서 월리는 청소 로봇, 이브는 식물 탐사 로봇으로 나오는데 그래서인지 월리 몸 안에는 큐브 형태로 압축한 고철 쓰레기, 이브는 이런 식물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한 기믹도 너무 좋다. 플러스 청소 로봇인 목까지 들어있는 거 보고 이 삼 종 세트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다니 감격이 아닌가. 사실 월리는 전에 아이디어스로 나온 적이 있긴 하지만 단종된 후로 가격이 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이러니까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요렇게 더 좋은 세트가 나와 버렸습니다. 너무 좋아. 이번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 시즌 쓰리에서는 아주 특이한 로봇이 하나 등장했었는데요. 육 위는 바로 소라가 폐차장에 있는 고철더미를 모아 모아 만든 로이드의 제트 로봇입니다. 이름처럼 로봇이 제트기로 변신을 하는데요. 거의 뭐 이거 마크로스인 줄. 요즘 레고에서 변신 로봇들이 종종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변신 기믹을 구현한 세트가 아닌가. 참고로 과거에 제트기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제품이 있긴 했지만 이거는 제트기를 부시고 로봇으로 다시 만들어야 하는 투인원 제품이라서 사실 변신이라고 보기에는 많이 무리가 있었죠. 하지만 이번엔 진짜로 변신 로봇이 나와 버렸습니다. 변신은 먼저 날개에 붙은 블레이드를 빼주시고요. 그 다음 뒷다리를 쭉 펴서 앞으로 내려주고 머리는 반대로 돌려주면은 벌써 변신 완료. 아 진짜 솔직히 설명서를 안 봐도 될 정도로 변신이 쉬운 게 아닌가. 다만 아쉬운 점은 변신 기믹을 위해서 무릎 관절이 없앴던 점과 로봇 이외에 잡다한 구성들이 추가되면서 가격이 십오만 원 정도로 비싸기 때문에 할인을 노려서 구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세트일 것 같아요. 최근 레고에서는 포트나이트 시리즈도 꾸준히 발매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올해 놀랄만한 세트가 등장해 버렸습니다. 바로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천육백 브이벅스를 주면 살 수 있는 로봇 mecha 팀 리더가 레고로 출시되었기 때문이죠. 아니 파워레인저 메가조드야 뭐야. 이 거대한 핑크 곰탱이는 괴수를 상대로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오 위는 포트나이트 mecha 팀 리더입니다. 진짜 게임 속 화면에서 당장 튀어나온 듯한 엄청난 싱크로율을 자랑하는데 크기만 무려 사십오 센티미터로 굉장히 거대했는데요. 십팔 세 이상 조립에 브릭수 이천오백칠 개, 가격이 삼십만 원이니까 진짜 클만하고 또 이 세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mecha 팀 리더 레어 피규어까지 일단 로봇의 외양만 보면은 마치 합체 로봇인 것처럼 보여서 이건 뭐 팔다리가 전부 분리 변형이 가능할 것 같지만 아쉽게도 그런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가슴 쪽을 열어서 피규어를 태워줄 수 있는 조종석이 있는 정도? 사실 그냥 거대한 핑크 베어 로봇. 뭔가 볼수록 병맛 같기도 한데 아 또 되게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묘해 아주. 포트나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이 로봇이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닌자고에서는 카이의 이야기를 다룬 외전 레전드 시리즈를 방영했었는데요. 거기서 카이는 파이어 나이트 로봇을 만나게 됩니다. 이 로봇이 바로 또 레고로 출시되었죠. 사 위는 닌자고 파이어 나이트 로봇. 개인적으로 삼국지의 뭔가 장수 같은 여포 같은 디자인이 아닌가. 카이는 로봇 가슴 쪽을 열어주면은 안쪽에 쏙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로봇의 가동성도 상당히 최근에 나온 제품답게 무릎 관절까지 다 움직이고 좋은 편입니다.
플러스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서 괴물과 싸우는 역동적인 포징으로 전시해둘 수가 있는 게 특징이었는데요. 이런 점에서 어린 친구들 뿐만 아니라 저 같은 성인들도 정말 좋아할 만한 세트인 것 같아요. 다만 뒤에 망토를 벗기면 제대로 마감되지 않은 훤히 보이는 스터드들과 브릭수 구백구십육 개의 피규어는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상당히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인 건 맞지만 이것도 역시 할인할 때를 노려야 하지 않을까. 레고 아이콘즈 시리즈에서도 옵티머스 프라임을 시작으로 범블비, 그리고 올해는 사운드 웨이브까지 출시되었습니다. 어 진짜 플레이를 누르니까 소리도 나네. 그리고 양팔을 뒤로 젖혀주고 다리를 좌우로 올려주면은 카세트로 변신 완료. 야, 안에 테이프 넣는 기믹까지 있어. 진짜 요즘 레고 장난 아니다. 만화에서 보던 사운드 웨이브를 그대로 레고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라 트랜스포머 팬이라면은 정말 이거 봤을 때 탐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놀라운 건 가슴의 버튼을 누르면 테이프가 튀어나가면서 부하로 변신하는 기믹도 있었는데 그중 레비지와 레이저 비크까지 만들어 주었다는 거. 만화처럼 카세트 테이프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전 제품들에서는 로봇만 하나 딱 들어있었는데 이번엔 이런 부하들까지. 트랜스포머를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이 세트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올 초 닌자고에서는 역대급 로봇이 하나 출시되었는데요. 바로 이는 콜의 타이탄 드래곤 로봇입니다. 과거 콜의 어머니인 릴리가 사용했던 로봇으로 콜이 이어받아서 이 로봇을 움직이게 됐는데요. 역대 타이탄 로봇들 중 가장 큰 크기로 일단 방에 이렇게 진열만 해놔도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줍니다. 이야, 디자인 또한 최신 제품답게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콜의 특징인 바위의 묵직한 디테일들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고요. 특히 가동성이 역대 최고인데 기본적인 관절 움직임 플러스 팔이 돌아가거나 허벅지가 돌아가는 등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전부 가동이 됩니다. 또한 여기에서만 얻을 수 있는 레어한 콜 피규어까지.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등 뒤에 달린 거대한 블레이드 형태의 날개가 애니메이션처럼 접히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역대 닌자고 로봇 중 탑 쓰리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 콜의 타이탄 드래곤 로봇까지 만나봤는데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 위는 바로 자네 울트라 합체 로봇. 위기의 순간 소라가 테크파워를 사용해 합체시킨 로봇으로 썬더펜과의 최종 결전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세트의 경우 분리된 상태로는 총 네 가지 자동차, 제트기, 로봇, 드래곤으로 되는데 자동차는 로봇의 다리 부분이 되고 비행기는 로봇의 몸통과 팔 부분으로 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자는 로봇의 가슴 부분에 부착이 되고 마지막엔 리우가 등 쪽 날개에 붙게 되는 아주 독특한 합체 로봇이었어요. 사실 자동차나 비행기가 합체되는 건 이해가 가는데 도대체 아, 리우가 어떻게 합체하는 건지 궁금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리우는 로봇을 잡고 그냥 날고 있었다는 거. 아니 이런 것도 합체로 치는 거야? 그래서 애니메이션상의 설정대로라면 리우 없이 이런 삼 단 합체 모습인 상태가 원작과 더 맞는 것이었죠. 개인적으로 역대 레고에서 나온 합체 로봇 중 가장 변형 합체가 쉽고 또 합체했을 때 안정적인 프로포션과 디자인의 완성도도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애니에서 본 모습 그대로야. 아주 완전 똑같아. 여러분들은 최근에 나온 레고 로봇들 중 어떤 걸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따바!